고장 내신 거예요, 지금? 차기피.
아, 그런가?
뭐라고?
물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작동이 안 돼요.
야! 야, 이게 얼마짜린데?
고장냈다, 고장냈다.
야! 너 진짜. 자, 요원들 안녕. 많이들 심심하지? 지난번에 내돈내산 너무 반응들이 좋길래 내 돈 주고 그냥 뭐 하나 샀어. 같이 한번 볼래? 어, 왔네. 이거야. 차가 좀 크지? 좀 커. 이게 어디 거냐면 캐딜락이야. 에스컬레이터라는 차인데 에스컬레이터가 아니야. 별거 아니야. <laughs> 아유, 이건 뭐, 뭐 이 정도 최신은 다 타잖아. 그지? 보면은 라이터도 굉장히 커. 이것도 어마무시해. <laughs> 이거, 이거 하나 갖다가 달면 그냥 형광등 켤 필요 없지 뭐. 기본이지 뭐. 별거 아니야. 아, 이것도 봐. 바퀴가 엄청 크지? 초등학생 키 정도 되잖아? 이 정도는 돼야 내 몸무게를 이기지. 이게 높잖아. 조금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봐봐. 하나, 둘, 셋. 짜잔. 발판이 지절로 나와. 보통 이거 아니었으면 목욕탕 의자 하나 갖고 다니려고 그랬는데 <laughs> 자동으로 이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이 뒤에도 정말 이거 약간 탱크 같지? 트렁크 내부가 굉장히 넓거든? 이거 자동이야. 어우, 이거는 이해해줘. 보스가 또 일하러 다니려면 신발이 여러 개 필요하잖아. 이게 또 뭐가 좋으냐면 보통은 이거 다 안 열고 이건 그냥 이렇게 열면 돼. 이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아, 모양 빠져. 자, 아우, 연예인차 또 이렇게 공개한다 또. 이렇게 보면은 이런 바디가 다 가죽이야. 레자 아니야. 가죽인데 카우 소가죽으로 다 내장이 돼 있고, 여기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의자에서 에어컨이 나와. 이제 시원한 에어컨, 이건 뜨거운 열선, 이게 다 돼 있어. 완전히 거의 누워서 거의 비즈니스 클래스라고 보면 돼. 저 뒷자리가. 이거 엔진 한번 보여줄까? 안에 내장 궁금할 것 같은데? 어, 이거 한번 열어봐라. 가까이 와서 봐. 궁금할 테니까 가까이 와서 봐. 이런 거 보면 왜 그 트랜스포머라는 영화 보면은 꼭 이렇게 이렇게 고치잖아. 이렇게. 사백 마력의 팔 기통이야. 사백 마리의 말이 끈다. 너무 힘이 좋은 거야. 발을 갖다 대는 순간 그냥 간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 요원들을 다 태울 수는 없고 우리 제작진도 굉장히 이런 거를 굉장히 신기한 것처럼 보네. 니들 이런 거 없어? <laughs> 그 씨제이 피디들인데 이런 거 다 하나씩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그 궁금해하는 것 같으니까 니들 탈래? 네. 아유, 우리 애기들. 근데 안에 구석구석 구경시켜줄게. 타! 얼른 타! 발 털고 타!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된다. 벨트들 매. 네.
네.
어.
요 옆에, 요, 요 옆에.
어딨지?
어?
요 옆에 찾아보면 있어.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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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그건 쓰레기통이 있어.
아, 쌤도?
어.
이게 고급차 처음 타봐갖고.
진짜 시원해요. 등이 엄청 차가워요.
어.
나는 왜 옵차 없어요?
옆에는 없어.
<laughs>
앞에는 이게 사실
아, 여기 여기가 고급 좌석이.
거의 비즈니스석이네요.
어, 이렇게.
아, 이거 우주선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뭐야?
독서등.
와.
아유, 촌놈들 그냥. 네, 뭐 시원한 거 필요하면 얘기해. 여기,
네.
와!
여기 냉장고 있거든. 여기,
오!
와!
여기, 여기 냉장고 있으니까.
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스피커가, 어, 보스기 때문에 이게 스피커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지만 <laughs>
보스?
오, 마이 캐딜락이라고 떠.
와.
너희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야. 간다. 가도 되지?
네.
네.
자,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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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et's go.
보스에.
우!
딱 어울리는 노래야.
소리 죽이지? 야, 우리 어디 여행 가는 것 같다.
와, 서라운드.
아사! <laughs>
아, 근데 소리 진짜 좋다.
저 이 사운드 장난 아닌데?
어, 소리 끝내주지?
콘서트장인데요?
<laughs> 자, 쭉쭉 가보자.
오.
왜 그래, 니네? 아우.
어, 근데 밟아도 그게 안 느껴져.
어, 그치. 이게 달리는 게 잘 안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게 나가. 진짜 핸들링이 부드러워. 이게,
어, 차들이 잘 비켜준다.
어, 왜냐면 긁으면 피곤하거든. 이게 확실히 사백 마력의 힘이라는 게 진짜 이게 딱 밟았을 때 정말 쫙 나가. 이거는 밟아보지 않으면 그 느낌을 몰라.
저도 밟아볼래요.
안 돼, 너 발이 안 닿아. 넌 발이 안 닿아. 근데
이게 너무 커갖고 손이 안 나.
어느 거?
안 되는데? 안 돼요. 아무 작동이 안 되는데, 여기?
안 돼요. 고장, 고장 내신 거예요, 지금 차이팅.
아, 그런가?
뭐라고?
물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작동이 안 돼요.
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안 돼, 안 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아니,
야, 이게 얼마짜린데?
고장냈다, 고장냈다.
야! 너 진짜.
건가? 어, 지금 킨 건가?
아니야, 야, 만지지 마. 그냥. 자기야, 너 그냥 누워 자. 너는 진짜 누가 쟤 태우라 그랬어. 효진이 태우지, 진짜.
이 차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인터넷이 안 되나 봐.
대박.
내비게이션이 안 먹어.
아, 차가.
이 차 뭐야?
어, 점점.
근데 사실 우리가 쓰는 기능만 쓰잖아. 다 좋을 순 없잖아.
응.
그지? 불편하다고? 우리 여기 내려서 걸어갈래? <laughs> 커피 마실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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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브 스루라고 들어봤니? 드라이브 스루?
어, 와우.
굉장히 좁구나.
선배 운전 실력도 여기서 한번 발휘.
옆에 조심하세요. 아, 차가 진짜 이렇게 보니까 더 크다.
아니, 여기가 넓은 데가 아니었네.
오, 오.
오.
예, 자블 하나랑요. 예, 예. 그 다음에 알아. 어. 차 잘못 산 것 같아. <laughs> 너무.
우리나라가 품기엔 아직 너무 큰 차야.
어.
그러게. 와, 그래도 간다.
오.
어려움이 많지만 그래도 역시 운전 경력 무사고. 저기 미안한데 얘들아 도착하면 먹어줄래?
네. 선배 베스트 드라이버시니까.
어, 아니야. 그래도 저 차에서 얘들아
선배 한 입 드릴까요?
흘렸어. 흘리 가.
어? 흘렸어요?
야, 이거 차에 묻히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고. 아, 진짜.
얼마예요?
얼마예요?
얼마일 것 같아?
한 이억?
아, 그거보단 좀 싸.
일억 이천,
그거보단 조금 비싸.
일억 사천.
딩동댕.
오.
창희 피디님의 몇, 몇 년 모아야 돼?
저요? 그냥 하나도 안 쓰고.
일 원도 안 쓰고 야근 수당까지 합쳐서.
밥도 안 먹고.
야근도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먹는데?
네. 이 차 얻으면 괜찮죠. 그래도 삼 년 동안 살아만 있으면은. 근데 이, 이런 걸로 확실히 드라이브 하면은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아.
음.
근데 확실히 운전하면서 덜 피곤해.
일단 차들이 안 끼어들잖아요.
근데 어디 가는지 굉장히 궁금하다.
궁금해?
일산이 뭐가 유명하지?
호수공.
물과 관련된 곳이긴 해.
어? 스타필드인가? 아쿠아필드?
고양 스타필드?
아, 좀만 기다려. 니네 왜 이렇게 급하니? 아, 정말. 다 왔어, 다 왔어.
어, 플레이 카.
자, 니네 먹이고 태워줬으니까 오늘 차 닦어.
카방? 카방? 네?
차 닦으라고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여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
아니.
여기서 이제 세차를 해야 돼. 나 아까 케이크 진짜 묻어버리려고 그랬어, 내가. 저기 가보면 위에 고압건 있지?
아.
네.
어, 됐어.
눌러!
오!
와!
오!
여기 앞에랑 앞에랑 구석구석 흠집 안 나게 잘해야 된다.
구석구석. 구석구석.
오.
아.
어, 네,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 조심해서, 조심해서 들어야 돼, 이런 거.
아.
어, 재밌는데요?
야, 이쪽도, 이쪽도 와서 해야지, 이쪽. 우후. 옆에 한번 물기 얹고, 그 다음에 너무 세게 하지 마, 흠집 나. 야, 흠집 나면 큰일 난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폼건.
와우.
우와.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살살, 살살.
오!
야, 흠집 안 나게 조심해라. 사이사이랑 잘 닦아야 돼. 그 뒤에 다 했니? 위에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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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완벽해.
오, 작가님 역시, 와.
어, 우리 시리 잘한다.
오.
아유, 그냥 애들 데리고 오길 잘했어. 돈 주고 닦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오늘은 니네가 왔으니까 재밌잖아. 이게 다 추억 쌓기지 뭐.
너무 크게 쌓이는데요?
야, 조심해라.
선생님 너무 커요, 차가.
이거 내 얼굴 클렌징한다 생각하고.
어, 얼굴 빡빡 났는데?
나 떼수건으로 미는데?
반대.
어우, 차가 그냥 그냥 반짝반짝반짝하네.
오!
오, 예.
아,
어, 깨끗해진다.
와, 완전 재밌어. 완전 스트레스 풀려.
네.
와! 야, 이거 정말 살살 닦아야 된다.
와, 살살, 살살.
네.
반짝반짝 윤 좀 내줘. 잘한다, 니네.
와,
데리고 다닐만 하네. 우리 가끔 드라이브 할까?
아니요.
아니요.
어우, 차가 그냥 반짝반짝 더 새 차가 됐네. 아, 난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다. <laughs> 난 여기까지. 됐어, 얘들아. 그것까지 안 해도 돼. 괜찮아. 왜냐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 이건 내 차가 아니거든. 회사 갖다 줘야지.
응?
회사예요?
이거 회사 차지, 근데. <laughs> 보스 이거 타고 다니면서 돈 벌라고. 이거 다 빚이야, 빚. <laughs> 사실 이 차는 회사에서 빌려준 차야. <laughs> 뭐 이 정도 최신은 다 타잖아. 그지? 니들 이런 거 없어? <laughs> 야, 이거 차에 묻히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고. <laughs> 이거 갚으려면은 진짜 보스가 일 열심히 해야 되거든. 앞으로 보스가 더 열심히 일할 테니까 우리 요원들이 더 응원해주고 더 많이 밀어줘. 그리고 다음에 뭘 원하는지 모르겠지만 원하는 대로 내가 다 뭐 헬기? 뭐 전용기? 뭐 뭐든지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라면 원하는 거 다 해줄 테니까 우리 요원들 원하는 거 댓글로 남겨줘. 운전하는 요원들은 안전운전 항상 조심하고. 알았지? 안녕. 자, 됐어. 왁스칠은 안 해도 돼. 내 게 아니니까 나중에 내가 뽑으면 니네한테 왁스칠도 시킬 거야.
아, 차 조, 조그만 차로 뽑아주세요.
됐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갖다 낼 수 있을 것 같아.
모닝.
모닝 같은 걸로
모닝차.
아, 고생했어.
뽑아주세요.
네.
어.